중개업하는 여러분들은 이 정도는 알고 계셔야 돼요. 최소한 내가 만약에 남양주에서 중개업한다면 남양주 바운더리가 있는 구리시나 강 건너 하남이라든지 그 주변 지역에 대한 뭐 양평이라든지 이런 지역에 대한 선계획 후개발에 대한 공법적 개념의 대규모 공개발이 어디서 일어나는가, 이런 것들은 독해를 하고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기억할 거 이제 만약에 실수요자가 있다면 그 사람은 내가 여기서 뭔가 하겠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여기서 여러분 생각해 보겠습니다. B가 요양병원을 하겠다고 해요. 그래서 A의 땅을 딱 보여줬더니 B가 마음에 들어서 계약을 한대요. 땅값은 35억이고 수수료만 해도 대략 5, 6천이 넘어갑니다. 여러분은 계약서 쓰기 전날 잠을 못 잘 정도로 긴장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제 계약서를 쭉 씁니다. 근데 갑자기 조용했던 B가 딱 한마디 하는 거예요. 소장님, 소장님, 저는 요양병원 원한다고 얘기했고 소장님이 이 땅에서 요양병원 된다고 해서 사는 겁니다. 이 땅 샀다가 요양병원 허가 안 나면 소장님이 책임지셔야 돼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아마 이 자리에 있는 영상 보는 여러분 중에 10 중에 9은 계약서를 못 쓸 겁니다. 왜? 아이고, 이거 잘못되면 큰일 나는데, 이 생각을 할 테니까요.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10 중에 9은 못 쓰는데 한 명은 쓰더라. 와, 그 사람은 실력이 있구나. 그게 아니고 이 사람은 언제든 떠날 준비가 되어 있어서 그래요. 여차하면 없어져요. 정상적인 사람은 이럴 때 위축이 되고 되나 안 되나 확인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과연 이게 요양병원 되는가 안 되는가, 이거에 대해서 여러분이 어떻게 해요? 나름대로 찾아볼 수 있는 기준이 돼야 돼요. 그러면 이런 경우에 이제 부동산 공법에 따라 선계획 후개발로 사개발을 하겠다면 이런 사개발에 대한 질서를 읽어내셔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런 사개발에 대한 질서를 읽어낼 때 이러한 사개발을 하게 되는 공법은 행위 제한에 대한 얘기를 정하고, 이게 바로 필지론이에요. 자, 이렇게 얘기해 볼게요. 그 필지에서 해당 공법의 용도 지역지구 구역 등의 행위 제한이 있고, 이러한 행위 제한에 대해서 행위 제한을 통해서 내가 원하는 목적 달성이 되느냐 안 되느냐를 어떻게 해요? 확인해 봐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이런 얘기 해볼게요. 우리가 지금 보는 것처럼 이런 사개발이 이루어지게 될 때 이런 사개발에 대해서는 아주 간단합니다. 여러분, 공법이 굉장히 어려웠잖아요. 어려웠습니다. 그러면 이러한 공법에 대한 얘기에 중개업자가 바라보는 행위제한에 대한 얘기, 이거에 대한 논리를 딱 한번 정립을 시켜볼게요. 행위제한, 이렇게 보면 됩니다. 공법에 대해서 행위제한, 사개발에 대한 얘기, 공법의 모든 내용이 복잡해도 딱 한 줄로 압축이 됩니다. 자기 법의 일조의 목적을 둬요.
목적을 두고 2조의 일정 용어 정의 중에 인간의 일정 행위를 규정해요. 그리고 행위를 규정하게 되면 규정된 행위에 대해서 공법은 일단 스톱을 걸어요. 하지 말란 얘기죠. 그리고 조건이 충족되면 이후로 통과가 됩니다. 이게 공법이에요. 자기 법의 목적을 정하고 그에 대해서 이 목적 달성을 위해서 일정 인간의 행위를 정하고 그리고 그 정해진 행위는 일단 스톱을 걸어요. 그리고 조건을 제시해서 그게 맞으면 통과가 되는 거죠. 그러면 제가 이런 얘기를 해볼게요. 여러분 여기 지금 2번 목적에 대한 얘기를 생각해 보면 예를 들어서 이런 얘기 해볼게요. 공인중개사법이 있다면 2번 목적은 국민의 재산권 보호예요. 중개업자가 중개 잘못하면 국민들이 손해를 보니까. 그래서 행위를 규정합니다. 그 행위가 뭐냐? 중개행위라는 걸 규정하죠. 중개행위가 뭡니까? 법적 중개 대상물에 대한 매매교환 임대차 권리의 득실 변경을 알선하는 행위는 중개행위다. 그리고 이건 스톱 하지마. 이거 하다 걸리면 무등록 중개업으로 처벌을 받습니다. 하고 싶어? 그래, 하고 싶다면 조건을 제시하죠. 일단 하지마. 하고 싶다면 조건, 자격 취득 후 등록된 여러분들만 해서 통과될 수 있어요. 그렇지 않으면 이걸 못하게 됩니다. 그럼 마찬가지로 우리가 보게 되는 여러 가지 공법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 지금 보게 되는 국계법이 있다면 여러분이 그렇게 어렵게 공부했던 국계법을 선계획 후개발에 대한 얘기로 공개발에 대한 얘기도 물론 있습니다. 도시계획시설사업 같은 게 공개발이죠. 그러면 도시계획시설사업의 위치를 지정하는 거 뭡니까? 여러분 알고 있는 공원구역의 지정 등에 대한 도시관리계획, 도시계획시설을 결정고시하면 시행자는 누가 되느냐, 그리고 그들이 실시계획 세워서 한다, 이런 얘기 나오잖아요. 그러면 그거 말고 사개발에 대한 얘기가 공법에, 국계법에 하나 있죠. 그게 뭐냐? how라는 걸 지정합니다. How. 어떻게 할 것이냐? where가 아니라 how예요. 그러니까 이런 얘기죠. 선계획 후개발로 공개발하는 것은 위치를 지정하는 입지론을 따지는 거고, 선계획 후개발로 필지론, 해당 필지에서 그게 되는가 안 되는가, 어떻게 돼 안 돼, 이거에 대한 것이 사개발에 대한 얘기입니다. 그럼 여러분 알고 있는 우리의 국계법이 있다면 국토계획에 관한 법률, 국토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의 목적은 국토의 난개발을 막자는 얘기죠. 계획 없는 개발이 국토를 너무나 난개발시켰고 이거를 막기 위해서 인간의 행위 중에 개발행위라는 걸 규정합니다.
여러분 개발행위에 대한 거를 우리가 기억해 보면 개발행위에 관한 얘기, 건축물의 건축, 공작물의 설치, 토지 형질 변경, 토석 채취, 토지 분할하는 행위는 개발행위야. 그럼 이거는 스톱 하지마. 하고 싶어? 허가받고 해. 그리고 기준은 뭐다? 이걸 다 정해놔요. 그리고 그게 맞으면 통과되고 안 그러면 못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은 뭐를 배워야 되냐면 우리가 배우는 것처럼 필지론에 대한 얘기에 개발행위, 토지형질 변경 허가 이런 내용에 대해서 배워야 돼요. 해당 필지 입지가 암만 좋더라도 해당 필지에 대한 행위, 해당 필지의 주변 입지는 좋아요. 근데 이 땅은 뭐다? 개발제한구역의 공인용 산지다. 여기는 어때요? 개발이 안 돼요. 그래서 여러분 이런 것들이 대체로 많았던 게 어디냐면 옛날 강원도 정선의 태백, 그 정선 카지노. 여기 보면 관광특구로 고자린 개발되지만 그 특구 지정된 바로 10cm 옆에 땅부터는 뭡니까? 자연환경 보존지역이에요. 개발 안 돼요. 근데도 입지론으로 보면 야, 그 땅 바로 옆이니까 이거 좋은 것 같아. 샀죠? 이 땅 산 사람들 지금 자기 땅 어딨나도 몰라. 다 잊어버리고 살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보는 것처럼 이러한 내용에 대한 얘기, 국계법의 개발행위에 대한 내용들 상당히 잘 보셔야 되고, 두 번째는 예를 들어서 이런 게 있습니다. 농지법이라는 게 있어요. 그럼 우리의 농지법의 목적은 식량안보에 대한 얘기입니다. 식량안보. 국가가 먹는 문제가 해결된다면, 영구적 해결된다면 식량안보는 필요가 없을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런 얘기 볼게요. 대한민국의 농지를 농사 짓는 것보다 공장 창고, 물류 창고, 주택 짓는 게 훨씬 나아요. 그래서 그 땅을 싹 다 개발해서 주택을 다 지었다. 우리 모두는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을 것 같죠. 국민소득은 6만 불이고 초선진국 반열에 올랐지만 먹는 식량을 자급자족하지 못하고 외국에 의존한다. 이거는 굉장히 위험합니다. 외국에서 식량을 무기화시키는 거예요. 미국에서 쌀을 수출해준다. 그러면 어때요? 불러다가 얘기합니다. 야, 한국의 방역이 좋다며 K방역 다시 또 옮겨와. 싫어요. 우리가 왜 그렇게 해야 됩니까? 우리나라 사람도 보건, 안보가 중요합니다. 그래? 그럼 니네 먹는 쌀 우리나라가 100% 수출해 주는데 10배로 올릴 때 어떡할래? 굉장히 심각한 문제에 걸립니다. 그러므로 식량 안보 때문에 농지라는 걸 내가 농지 아닌 걸로 쓰는 건 문제가 되니까 농지를 농지 아닌 걸로 바꾸는 거는 농지 전용이라고 명명했고, 스톱, 이거 함부로 하지 마. 이것도 허가받고 해. 기준은 뭐다? 이 얘기가 법문에 다 정해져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안 받으면 개발이 안 되는 겁니다. 여러분이 그래서 이런 겁니다. 용도 지역은 요게 지금 계획관리 지역이에요. 여기다가 식당을 지려니까 안 되는 거예요. 왜 안 되느냐? 아니, 국계법의 개발행위 오케이, 건축법의 건축허가 기준 용도지역 오케이. 좋아요. 농지 전용은 안 돼. 그러면 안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런 걸 배워야 되는 거죠. 다시 보겠습니다. 산지관리법이라는 게 있어요. 여러분이 배웠던 임야를 얘기하는데 이 법의 목적은 보안이에요. 보안. 군대용은 아니고 우리를 보호하고 안전하게 한다 이런 얘기죠. 그러면 산지관리법에 이런 보안이라고 하는 내용이 무슨 얘기냐? 여러분 임야를 다 까서 개발하니까 지구가 온도가 올라가요. 그러니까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여름철에 우리가 알지도 못했던 아열대성 질병이 한국에 창궐한다. 코로나도 지긋지긋한데 막 그런 게 창궐하면 싹 죽어나갑니다. 아열대 지방의 사람들은 수세기 동안 몸에 내성관계가 형성돼 있지만 우리는 그렇지 못하잖아요. 또 임야를 싹 까버리니까 비가 오니까 막 빗물이 막 넘쳐요. 대한민국 최고의 도시계획 설계를 자랑하는 강남역이 1년에 한 두 번씩 물에 잠깁니다. 이유는 역삼역이 높다 보니까 테헤란로가 넓죠? 비가 내리면 빗물이 한 번에 확 몰려드니까 잠기는 거예요. 그러므로 야, 임야라는 게 있을 때 임야를 함부로 개발하면 안 되겠구나. 임야를 개발하는 것을 산지 전용이라고 명명을 했고, 산지 전용에 대해서는 스톱, 이거는 그냥 하면 안 돼. 허가받고 해. 기준은 뭐다? 이런 걸 법문이 다 정해놔요. 그게 안 맞으면 당해 부지는 개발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이런 법의 목적의 시나리오가 공법에 대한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이 배웠던 건축법이 있다면 이 건축법의 목적은 간단합니다. 건축법의 목적은 효율성과 안전성이에요. 우리 인간이 건물을 영구적으로 무한히 질 수 없으니까 지어진 건물을 최대한 효율적으로 써야 되며 안전하게 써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법문은 건축행위라는 것을 정해놓고 있다는 얘기죠. 그럼 건축행위가 뭐냐? 지붕이 있고 이를 지탱하는 기둥 또는 벽이 있으면 건축물이다. 이런 거를 새로 짓는 건 신축, 넓히는 건 증축, 다시 짓는 건 개재축이다. 이런 거 스톱, 함부로 하지 마. 이거 하고 싶다면 허가받고 해. 그리고 그런 기준은 뭐가 되느냐. 이런 것들을 다 정해놓고 그에 맞다면 통과되고 안 그러면 안 된다는 얘기죠. 이런 얘기들이 일목요연하게 공법의 내용이 있고, 이런 공법에 대한 얘기는 상당히 많은 얘기의 내용들을 두고 있어요. 그럼 이 법들이 좌, 우, 상, 하, 위, 아래로 입체적으로 서로 연결돼 있고, 이 중에 한 꾸지만 딱 꼬이면 개발은 안 되게 됩니다. 그런데 대부분 중개업하는 여러분들은 이 얘기만 개요. 여기에 지금 실수요자가 의료시설을 원합니다. 그러면 의료시설에 대한 얘기를 가만히 보니까 의료시설에 대한 요 땅의 용도지역이 자연녹지여서 의료시설이 들어갈 수 있는 땅이다 이러면 이분들은 이게 되는구나 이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실질적으로 그렇지가 않다는 얘기죠. 여러분들에게 이제 요 수업을 듣다 보면 당의 토지를 갖고 이걸 분석해서 실수요자에게 접근이 되는가 안 되는가, 당의 토지를 보고 이 땅이 먼 훗날 주변의 입지관계가 개발이 되는가 안 되는가, 이런 거를 볼 줄 아는 안목이 생기고, 여러분이 배웠던 부동산 공법의 중개사 시험 과목 그 내용들이 얼마나 위험한가. 왜? 한쪽만을 보여주니까. 그럼 이런 겁니다. 여러분 이렇게 얘기해 볼게요. 복어를 요리해서 먹어보니까 너무 맛있어요. 그래 이 어부가 복어를 잡았습니다. 그리고 이 복어는 맛있다고 배를 갈라서 그걸 불에 익혀서 먹으면 죽어요. 독이 있으니까. 북어 요리해 준 사람은 북어를 독을 제거하고 어떻게 요리하는가를 알았던 사람인데, 이에 대한 것들을 모르고 그냥 복어 맛있다 이것만 알고 움직이면 이거는 굉장히 위험한 거죠. 먹는 얘기를 해서 죄송합니다만 얘는 딱 맞는 것 같아요. 여러분이 복어 맛있다는 것만 중개사 시험 과목에 나오는 공법을 통해서 그 일부 얘기만은 배웠지만 그 과정에 나오는 여러 가지 개발론과 행위제한에 대한 우열순위 논의의 정확한 내용을 모르면 나중에 굉장히 큰 낭패를 볼 수 있어서 본 강의를 구성하게 됐습니다. 채널 고정하시고 이 수업을 여러분이 끝까지 들으시면 상당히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이런 토지 중개와 공법의 연관성에 대한 강의를 해봤습니다. 예, 감사합니다.